선행을 하고 사는 분이 있는가 하면 악행을 하고 있는 분이 있는데, 어, 그분은 참 훌륭하신 분이시라고 저는 믿고, 앞으로 그분 앞에 뭐 크나큰 뭐 행운이 찾아오겠죠. 내가 그만큼 베풀어 놨고. 그리고 우리가 이게 살다가 보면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나고, 근데 콩을 안 심은 데 콩이 나도록 바랄 수는 없잖아요. 그리고 제가 이제 복을, 복밭에 복을 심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부처님을 찾아서 불자님께서 뭐 자기 근기대로 뭐 어느 절을 가시든지 부처님 전에 시주를 하면 그 시주를 내가 오분에는 백 원을 했어요. 그럼 백 원에 대한 마일리지가 나한테 복이, 통장에 복이 이렇게 쌓여요. 그래, 천 원을 하면 천 원이 쌓이고 백만 원 하면 백만 원 쌓이고, 그 복이 이렇게 쌓이다 보면 그 복을 콩 심은 데 콩 나고 판타, 팥 심은 데 팥 나듯이 그걸 또 내가 복밭에 복을 심어놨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내게 이렇게 들어온다고요, 복이. 그런데 제가 이제 불자님들한테 한다는 말이, 어떤 불자님들은 내가 어느 절에 가가지고 오백만 원을 시주를 했고, 어떤 보살님은 어디 가서 백만 원을 시주를 했고, 그래 가만히 들어보면 저로서는 이제 그런 말이 저로서는 아, 저런 말을 왜 저래 할까 우리 불자님께서. 그래서 보살 시주는 많이 하고 한 거는 참 잘했는데 그게 다 내게 복밭에 저금 통장에 차곡차곡 쌓이다 보면 내가 급할 때 찾아 먹고, 내가 다 찾아 먹지 못한 그 유산을 물려주면은 손자들 아들들한테까지 그게 다 부유하게 살고 뭐가 잘 돼도 잘 되고 다 찾아 먹지. 세상에 공짜는 없어요. 근데 보살님 잘하셨는데 한 가지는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서. 그러니까 왜요? 그래. 그러면 보살님이 저 그 큰 절에 가가지고 오백만 원 시주를 했잖아, 그지? 근데 그거를 친구한테 가서 야, 나 어디 절에 나 오분에 불사 오백만 원 했어 이러면 보살님 이백오십만 원 삭감된다. 입으로 복을 까먹었어 벌써. 거기다가 또 이 사람한테 동생한테 가서 나 절에 어디에 뭐 불사 얼마 했어 이러면 이백오십만 원에서 또 그것도 삭감돼. 백만 원, 이십만 원 나머지는 업만 남아. 구업 입으로 지은 업만 남으니까 절대로 어디 가서 내가 어? 뭐 백만 원 올렸다 이백만 원 올렸다 하지 말고 그냥 혼자서 이렇게 마음으로 이렇게 보시했고 부처님을 생각하고 이렇게 하면 큰 거를 집안에 우환이 닥칠 것도 그렇게 해서 또 이렇게 보이지 않는 그 저 관세음보살님의 그걸 가피로 또 이렇게 또 집안에 행운이 돌아올 수가 있고 그래. 그리고 집안에 자꾸 그렇게 남들한테 구업을 짓고 남말하고 그렇게 하면 불행이가 찾아와서 불행이가 집을 지으면은 그 집은 불행, 불행이 찾아오잖아요. 그러나 행복이가 찾아와서 우리 집에 집을 지면은 그 집은 행운이 들어오고 행복이 가득한 그런 가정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우리 불자님, 신도님들은 이래 보면 내가 조금 요구를 하면 알아달라고, 내가 이렇게 했는데 어, 자기를 뭐 이렇게 과장해달라는 그런 불자님들이 간혹 있어요. 다 그런 건 아니에요. 신심이 두터가지고 정말로 이제 열심히 하는 불자님들까지 또 이렇게, 이렇게 안 좋게, 그죠? 이렇게 욕을 먹게 하는 그런 불자님들은 제가 이렇게 보니까 처음에 가난을 살다가 가난해서 이제 참 초심을 모르고 가난해서 그래 살다가 이제 조금 내가 집이 있고 내가 좀 돈이 있고 뭐 조금 살만하니까 이제 그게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나는 저도 초심을 잃지 않고 노력을 하고 살려고 하지만은 우리 불자님, 부처님 믿고 또 이렇게 전국에 이렇게 참 사찰을 찾고 암자를 찾아다니시는 불자님들은 절대로 앞으로 내가 뭐 얼마 했어, 내가 어디 절에 가서 얼마 했어, 이런 소리는 안 하는 게 큰 복을 누리고 행운을 받을 것 같아요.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어, 오늘 또, 또 하루가 시작이 되고 어, 이렇게 만남도 인연이고 헤어짐도 인연이지 않습니까? 제가 잘 할 수 있는 거는 나쁜 기, 쉽게 말해서 귀신, 악기, 잡기, 객기 뭐 이런 기운이 있어서 앞이 안 풀리고 또 하는 일이 안 되고 몸덩어리가 천근만근 아픈데 병원에 가서도 특별한 뭐 효과가 없다 이러면은 뭐 먼저 예방도 하고 또 또 나쁜 기운이 있다 그러면 또 전화로도 이렇게 다, 어, 또 할 수 있으니까 편안한 마음으로 어, 항상 이 도량의 수경암에 왔다가 가시는 신도님이 네 분 가가호호 늘 행복하고 좋은 일만 가득하고 참 되시길 항상 기원합니다.